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아, 오늘은 이 마이산이요. 이 좀 마이산에 이 진안, 전북 진안군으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가. 근데 오늘 마이산이 참 멋있는데, 이게 보면은 순마이봉과
암마이봉.
봉우리와 암마이봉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게 전설이 좀 특이하네요. 한번 보세요.
마이봉 저기.
이 순마이봉은 이렇게 저기 순마이봉 옆에는 이제 이 아가들을 이렇게 끼고 자식들을 끼고 이렇게 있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고요. 이 암마이봉은 지금 이렇게 좀 누워있는 상태로 있는데요. 이 전설을 얘기하면은 이 암, 순마이봉이 암마이봉 이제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를 자식을 버리기 위하, 자식을 뺏기 위해서 엄마를 버리고 자식들을 자기 품 안으로 하기 위하여 이렇게 밀어가지고 했다 해서 이 봉우리가요 이렇게 누워 있네요.
엄마를 버리고, 버리고.
이렇게 햇빛이 지금 많이 쬐는데, 아, 이거 슬픈 이런 전설이 있는 산이네 여기가요. 근데 이 토끼 아줌마는 오늘은 어떻게 토끼가 두 마리가 됐네. 오늘은 여, 저 우리 유튜브 지인을 또 여기 전주에 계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와서 우리 집 사람이 없으면 이분하고 또 둘이 찍으면 더 좋을 텐데 이렇게 끝까지 쫓아왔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참 한편으로 마음 아픈 이런 전설이 있는 곳이고, 아, 좋으네요, 여기가요. 햇빛이 참 이렇게 치고 참 그래도 남자가들이 욕심이 많아요.
여기 엄청 높으네.
예? 그래도 이렇게 아들들을 저렇게 품고 있고, 어, 이제 엄마 마이봉은 이제 저 이렇게 밀쳐가지고 아빠가 저렇게 누워있다는 이런 전설이 있구만요. 예, 아, 그래서 참 이게 참 모은 전설이 되네요. 저 내려갈 때 여기가 무슨 그게 내려갈 때 아까 뭐 타고 갔지?
전동차, 전동차.
어? 아, 전동차. 그걸 타면서 여기 또 우리 저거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단풍이 이제 조금 졌다네요, 벌써 또.
이게 지기 전에 떨어졌어.
그래도, 어, 어, 지기 전에 뭐 날씨가 올해는 일교차가 참 희한합니다.
일기차로.
아, 그래서 또 여기 저 전주에 계시는 여사님은 아주 행복하다고 집사람 먼저 보내고 저하고 좀 사진을 더 촬영하자고 하는데, 그냥 뭐 제가 내려가서 좀 멋지게 또 촬영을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순마이봉이요. 그래도 남편 바위는 그래도 더 자식까지 훔쳐가지고 욕심이 참 많네요. 보니까 저기 하나의 우리는 이 약초를 좀 관심이 많으니까 지금 저 위에 부처손이라고 삼 대 이게 항암 역할의 명약이죠.
대장에 상당
저 위에 지금 요, 여기에 보이네요. 보이시는지 모르지만은 많이 있네요, 지금.
이게 참 약초라고 다 저게 해서 봐야 되고 안 봐야 될 게 있고 말리면 그거 다 알아야 돼.
근데 엄마, 엄마 마이봉에는 없어요. 봐보세요. 아, 예. 이게 태양이 많이 쬐는데
그게 맞네.
제가 유심히 그걸 확대를 해가지고 보니까 엄마 마이봉에는,
우리는 떨어질 때가 많은데 자기가
아, 저기가, 예, 엄마 마이봉인데, 예, 예, 없네요. 아, 그 아빠가 이제, 이제 자식들을 엄마를 저렇게 눕히고 뺏어와 가지고 그래도
음.
좀 생활을 하시려고 그러는지 좋은 약초를 다 가지고 있네요. 아빠 바위봉이요. 아, 그것도 참 신기하네요. 아, 단풍이 그래도 많이 지금
어, 봉투 육만 원치 육만 원 거에 지금 청담으로 갔는데 실값 줬잖아.
많이 있네요. 근데 저거는 여기는 여러 사람들이 다 봐야 하기 때문에 저 약초가 그래도 참 좋은 약초지요.
가게 안에 다 하는 거 보고 나왔네. 내가 혼자 다 담았네.
근데 저 약초는 한 십 분만 끓여가지고, 예? 이렇게 말릴 때는 관 그늘에 말려야 합니다. 붙여서는 이제 햇빛에 말리면 독성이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시면 숭늉 맛이 나고 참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 부처손 한번 인터넷 쳐가지고 바위에 붙어 있는 거요. 그런 거를 좀 한번 잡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보세요. 예, 뒤돌아서서 한번 사진 자, 저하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자, 자, 하면서 어디 계시나?
한참 찾아봐.
어? 아, 이게 너무 크게 했어요. 예, 아, 이거 뭐 형제 같아. 예, 이제 가서 저거 열차 타고 내려갑시다. 예? 예. 아, 마이산에 왔다가, 아, 지금 이 관광열차 타고 내려가는 길인데, 아, 그래도 단풍이 아주 절경이네요. 또 올해는 좀 이상 기운이 있어가지고 좀 별났죠. 모든 약초고 참 단풍도. 그런데 아우, 멋있네요. 그래도 참 굉장히 잘 폈네요. 아, 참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이 마이산, 아, 참 경치가 좋으네요. 전설도 앞에서 얘기를 했지만은 아주 그 슬픈 전설도 있고 괜찮네요. 여러분들 한번 또 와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음. 야, 오늘 저는, 저는 또 낙엽 긁는 것도 보너스로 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아, 그건 멋있네요. 자, 한번 봐보세요. 아, 야, 이것도 낙엽도 이제 이렇게 좀 낙엽을 이렇게
이게 조금만
다니는데 이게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람으로 이렇게 다 날려버리네, 이제는. 음, 야, 이거 거의 다 내려왔나, 여보? 응? 응, 엄마, 씨. 아, 오늘은 이렇게 또 전주에 계시는 여사님하고 이렇게 여행을 마무리 지으려고 이렇게 저기 저 마이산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관광열차도 타고 우리 집사람과 이 여사님의 인연이 참 오래오래 좀 갔으면 좋겠네요. 이게 몇 번째 만남이 돼서 이번에는 또 제주도를 또 십일월 달에 눈꽃 여행을 가자 하는데 집사람이 이 여사님을 좀 못 오게 둘이 가자 이렇게 하는데 모르겠어요. 내가 둘이 몰래 비행기 타고 떠나든지 소백산을 간다 그러고, 예? 아, 돼지 이거는 암돼지야. 아, 새끼도 많이 낳네. 이야, 어, 진안에 이게 유명해요?
흑돼지가 유명해.
아, 숫돼지?
흑돼지.
흑돼지. 아, 그러면 이거 오늘은 배가 불러서 다음에 오면은 흑돼지를 좀 한번 먹고 또 가야 되겠습니다. 예?
마이산이 또 저기 엄마
아, 저기 이제 그 설명을 내가 자세히 아까 그, 어, 여기 안내하시는 분한테 들려, 들었어. 이쪽에 있는 게 숫마이봉, 이쪽이 암마이봉.
엄마 마이봉.
아, 여기 뚜렷하게 보이네. 이렇게 숙여졌네. 아, 아빠가 욕심이 많아. 그 사 인간들도 보면 이 남자가 좀 욕심이 좀 더 많은 것 같아. 어?
여자가 많지.
아, 아, 이거 참 진짜.
인간은.
그래요. 자요. 오늘도 이제 해는 조금 이제 서산으로 넘어갈라 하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전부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